오늘은 대전 중구에서 하락률이 높은 아파트 다섯 곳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문화마을 일 단지입니다. 대전 중구 문화동에 위치를 하고 준공은 이천사 년에 되었습니다. 세대수는 삼백삼십 세대이고 여섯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문화아파트 일 단지 앞, 문화마을 아파트, 문화마을 일 단지 아파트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. 초등학교는 글빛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지하철은 서대전 네거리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고가는 이십일 년 시월에 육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, 최근 거래는 이십삼 년 일월에 사억 사천이 거래가 되면서 하락금액은 일억 칠천팔백만 원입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. 태평동 파라곤입니다. 대전 중구 태평동에 위치를 하고 준공은 이천오 년에 준공되었습니다. 세대수는 천사십 세대이고 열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파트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. 초등학교는 신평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십이 년 일월에 최고가 오억 삼천오백만 원이 나왔고 이십이 년 십이월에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하락금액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삼 위는 올리브힐 아파트입니다. 대전 중구 목동에 위치를 하고 준공은 이천십일 년에 되었습니다. 세대수는 팔백사 세대이고 여덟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파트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. 초등학교는 대전 목동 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고가는 이십일 년 시월에 오억 오천만 원의 거래가 나왔고 이십이 년 십일월에는 삼억 육천구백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 하락금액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이 위는 대전 센트럴자이 일 단지입니다. 대전 중구 대흥동에 위치를 하고 준공은 이천십삼 년에 준공되었습니다. 세대수는 팔백칠십사 세대이고 열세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파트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. 초등학교는 대흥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주위에 중고등학교가 많이 있어서 아이 키우기에는 좋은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. 최고가는 이십일 년 팔월에 육억 천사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이십이 년 십이월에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하락금액은 이억 이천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일 위는 버드내 일 단지입니다. 대전 중구 태평동에 위치를 하고 이천 년 십일월에 준공이 되었습니다. 세대수는 이천팔백구십이 세대이고 삼십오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파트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. 초등학교는 버드내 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고가는 이십일 년 팔월에 오억 삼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이십이 년 십일월에는 삼억을 찍으면서 하락금액은 이억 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오늘은 대전 중구 팔사 타입 아파트 중에서 하락률이 가장 높은 아파트 다섯 곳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